지혜. 예. 음, 우리 계속 그 지혜가 쭉 나와요. 육 절에는요. 육 절에는 지혜를 버리지 마라. 칠 절에는 지혜가 제일이다. 뭐 이런 내용이 쭉쭉 나왔죠. 예. 오늘은 팔 절이에요. 지혜요, 지혜. 지혜를 뭐라 그랬죠? 지혜를 의인화하면 하나님이 되고, 지혜가 말씀도 되고, 율법도 되고, 계명도 되고, 교훈도 되고, 의인화하면 하나님도 되고, 다 같은 거예요. 그래서 지혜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지혜가 말씀, 율법, 계명 다 그런 거고요. 지혜를 의인화하면 하나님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칠 절에 우리가 읽을 때마다 하나님이라고 넣어도 되고 말씀이라고 넣어도 되고 율법, 계명, 교훈 다 되는 거예요. 아멘. 자, 지혜를 높여라. 지혜를 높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그를 높이라 할 때 높이라는 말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게 살날이라고 해서 히브리 말로 흙을 쌓아서 계속 올리는 거예요. 계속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말이나 히브리 말이나 같은 의미입니다. 이렇게 계속 높이라는 거예요. 계속 높이라는 거예요. 자, 높이라는 게 뭘까요? 높이라. 어, 지혜님 이런 건 아닐 거잖아요. 어, 어, 이런 건 아닐 거잖아요. 말로는 누가 못 높이겠어요? 말로는 높은 사람 있으면 말로는 높이고 그 사람 지나가면 뒤에서 욕하고 그럴 수도 있잖아요. 높이라. 이게 뭘까요? 첫째는 지혜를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높인다는 게 뭐라고요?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거. 오늘 성경 구절 몇 개 쭉 많이 좀 봐요. 시편 백십구 편 봐요. 그러므로 내가 주의 계명들을 금, 곧 순금보다 주의 계명을 더 사랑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돈보다, 명예보다, 권력보다, 돈보다 더 사랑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같은 백십구 편 백삼십일 절에요. 내가 주의 계명들을 사모함으로 내가 입을 열고 헐떡였나이다. 얼마나 사모하는지 그 말씀을 받아먹기에 그렇게 사모한대요. 같은 시편 사십팔 절 보면 또 내가 주의 사랑하는 계명들을 향하여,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향하여 내 손을 들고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립니다. 그러니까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린다 말은 이렇게 그런 거 있잖아요. 예, 하나님의 말씀들을 자꾸 소닥소닥 소닥소닥 계속 하루 종일 입에 못 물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 뭐든 사랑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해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랑하지 않으면 모든 게 다 핑계예요. 핑계입니다. 우리가 젊은 남녀 애들이 사랑, 사랑에 빠지고 보면 이렇게 교회일 하라 그러면 시간 없다 해도 지들끼리는 다 그냥 불이 붙어가지고 막, 예, 사랑하니까. 어, 뭐 학교 아무리 리포트가, 레포트가 바쁘니 뭐 시험이 뭐 힘드니 해도 사랑하면 막 그런 게 사랑하지 않으면 다 핑계예요. 사실 그래요. 예. 바빠요, 피곤해요, 이런 건 사실 그 다음 문제예요. 사랑하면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면 다 해요. 오늘 이 지혜를 높이라는 게 뭐라고요? 지혜를 사랑하라는 거예요. 지혜를 항상 사랑하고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향하여 이렇게 돼 있어요. 한번, 한번 읽었지만 따라할까요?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향하여. 사실 이렇게 말하지만 우리는 돈을 사랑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건 진짜 고백이에요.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을 향하여 손을 들고 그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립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지혜를 높인다는 게 뭘까요? 지혜를 따라 사는 거예요. 지혜를 따라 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해놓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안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잖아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라고 해놓고 교회에서는 입으로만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고 찬양할 때만 입으로 사랑합니다 해놓고 하나님의 계명을 안 지키면 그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목회자도 정말 한 번씩 언론에 나오는 이상한 목사님들 때문에 한국 교회 전체가 욕을 얻어먹지만 그건 진짜 그건 하나님 안 사랑하니까 그런 거예요. 안 사랑하니까 성 문제, 돈 문제 목사님이 자꾸 넘어지는 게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어, 저는 항상 두 마리 토끼는 다 잡을 수 없다 그랬잖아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그랬어요. 사람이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혜를 높인다는 것은 첫째, 그 지혜를 사랑하는 거고, 지혜를 사랑하면 지혜를 지키는 거예요. 한번 성경 다시 볼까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에요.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킬 것이다. 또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요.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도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참 은혜로워요.
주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진짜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그죠? 진짜 주님을 사랑하니까 주의 계명을 지키는 거 아니에요? 근데 주의 계명을 지키고 진짜 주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께도 사랑받고, 그 다음에 뭐가 나와요? 나도 너를 사랑해서 내가 너에게는 나를 나타내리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물론 이건 예수님이 육신으로 계실 때 제자들에게 한 말이지만 지금 성령으로 계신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여러분에게 나타내 주신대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나님 한 번만 보여주세요, 한 번만 나타내 주세요 할 것 없이 여러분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나타내 주신대요. 아멘. 그러니까 막 짜낸다고 나타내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의 그런 사랑 관계가 있으면 하나님이 여러분이 힘들 때마다 손잡아 주시고, 지난 주일날에도 우는 분들이 참 많더라고요. 저도 참 뭐 때문에 그렇게 울었는데 참 그래요. 우리 엄마들이 보면 자기가 밥 해놓고 자기가 맛있다고 막 먹잖아요. 그런 것처럼 제가 설교하고 제가 은혜 받고 막 그러는데 그래요. 하나님 나타내 주세요 할 것 없이 여러분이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고 계명을 지키면 하나님은 언제나 여러분에게 나타나 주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 절에요. 시작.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아멘. 그러니까 지혜를 높인다는 것은 추상적인 게 아니고, 첫째 지혜를 사랑하고 그 다음에 지혜대로 사는 거예요. 이게 지혜를 높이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의 그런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자, 그렇게 하면 항상 성경은 조건적이에요. 너희가 내 말에 순종하면, 너희가 내 말에 불순종하면, 이렇게 나오듯이 팔 절 한번 읽어봐요. 다시 시작. 지혜를 높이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혜를 사랑하고 지혜를 지키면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도 존경받고 신뢰를 받는 삶을 살 수 있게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혜를 사랑한다, 지혜를 지키면 하나님도 우리를 높여주신다는 거예요. 높여서 우리도 모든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사랑받는 삶을 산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을 한 사람은 솔로몬이잖아요. 솔로몬이 막 왕이 되고 난 다음에 이게 불안하잖아요. 걱정되고. 그래서 솔로몬이 했던 게 뭐예요? 일천 번의 제사를 드렸어요. 이 일천 번의 제사를 많은 분들이 진짜 매일매일 해서 하나, 둘, 셋, 넷 해서 천, 천일의 제사를 드린 거냐, 아니면 한꺼번에 천 번의 제사를 아침에 또 드리고 끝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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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드리고 이렇게 한 거냐라고 할 때 의견은 좀 있어요. 근데 대부분은 천일을 봅니다. 천 번 봅니다. 천 번, 천 번의 제사를 드려요. 우리 교회가 처음에 일천 번째 이게 예물 드리는 분이 별로 없더니만 지금 한 열 분 정도 돼요. 예, 때로는 남편, 때로는 자녀, 대부분 자녀지만 저는 아주 오래전부터 했고요. 뭐 이렇게 일천 번째를 드리는데요. 솔로몬이 일천 번째 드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나타나시잖아요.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고 이렇게 하세요. 하나님이 그 일천 번의 제사를 받으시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늘 자녀나 내가 전도할 사람이나 특히 구원받지 못한 내 가족을 놓고 일천 번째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끝나고 나니까 하나님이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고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솔로몬이 부귀 영화를 안 구하고 뭘 구해요? 나는 아이니, 나는 아이니, 잘 몰라요. 지혜를 주세요 하니까 하나님이 야, 네가 어떻게 이런 걸 구하냐 해서 다 주시잖아요. 솔로몬이 높아지는 거예요. 솔로몬은 지혜를 제일로 생각했어요. 이게 칠 절이잖아요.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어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다 팔아서라도 그 지혜를 얻어라. 이렇게 합니다. 자, 이렇게 했더니 솔로몬을 하나님이 얼마나 높여주시는지요. 나중에 스바 여왕이 오잖아요. 소문 듣고. 이 스바 여왕이 아프리카 여왕이에요. 아프리카. 스바가 아프리카인데 그 여왕이 와가지고 솔로몬 이렇게 소문 듣고 와가지고 솔로몬이 지은 그 성전을 보고 와 이렇게 하는 장면 한번 봐요. 열왕기상 십 장 사 절이에요. 이건 일천 번째 제사 다 끝났고요. 성전까지 다 짓고요. 이거 칠 년 반 동안 지었잖아요. 사 절부터 한번 봐요. 얼마나 하나님이 솔로몬을 높여주셨는지 사 절부터 쭉 읽어요. 시작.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의 모든 지혜와 그 건축한 왕궁과 그 상의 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시종들이 시립한 것을 그들의 관복과 술관원들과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이 사람들을 보고 크게 감동해서 육 절에 왕께 말하되 내가 나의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사실이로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친히 본즉 내게 말한 것은 절반도 못, 내가 들은 것 보면 절반도 안 된다는 거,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당신의 지혜와 복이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들은 절반도 안 되는 들은 게 팔 절에요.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구 절에요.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 왕위에 올리셨고 여호와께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아멘. 그러니까 솔로몬이 지혜를 높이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 또 솔로몬을 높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설교 제목이 뭐냐면요, 내가 지혜를 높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을 높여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목회자가 어깨 힘준다고 높아지는 게 아니고요. 목회자가 지혜대로 살면 하나님이 큰 교회든 작은 교회든 하나님이 교인들에게 사랑받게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높게 삶의 원리입니다. 아멘. 그래서 그 뒤에는 같은 내용이에요. 한번 팔 절부터 구 절까지 제가 읽어볼게요. 지혜를 높이라. 그리하면 지혜가 너를 높여주리라. 만일 그를 품어라. 그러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솔로몬 아까 얘기 봤잖아요. 구 절에 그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아멘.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솔로몬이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서라도 지혜를 얻으라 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지혜를 얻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시고 네가 가진 모든 것을 팔아서라도 지혜를 얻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 세상에 가치가 어디 있는지 꼭 생각하고, 세상 사람 안 믿는 사람은 돈, 돈, 돈 하고 살아도 우리는 돈보다 하나님임을 고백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벽에 드린 이 예물을 받으시고 값지게 하나님 갚으시고, 어, 이 제목 속에 담긴 제목대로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성도들 위로하시고 또 능력 주시고, 엘리야 로뎀나무 설교 지금 일곱 번째 들었는데 이제부터 엘리야가 로뎀나무에서 침체해 있다가 이제는 위로받고 사명을 가지고 나갑니다. 이 시리즈 설교 듣는데 우리 성도들이 이제는 로뎀나무 밑에 나와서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